안녕하세요 여러분, 옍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나님을 공, 공론화 저격할 건데요. 이나가 아니라 이나핀이고, 그 다음에 제가 저격할 거는 이나님이 영상을 안 올려, 이나핀님이 영상을 안 올려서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나님 핀한테 댓글을 달았는데 그 댓글을 막 무시하고 하트도 안 주고 답글도 안 달아줘서 제가 기분이 나쁘고 슬퍼가지고 지금 우울증에 걸려서 입원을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병원비가 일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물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답글을 안 달아줘가지고 제가 슬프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을 안 올려서 저작권 침해로 신고를 이렇게 해야 되고, 그리고 영상을 안 올려서 제가 기분이 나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어, 기분이 나빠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래가지고 이날 피님한테 사과를 받고 싶고, 그래가지고 어, 사과를 받고 그 다음에 저한테 벌금을 내고 그 다음에 어, 영상을 올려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일단은 벌금을 내야 돼요. 그리고 어, 제가 슬픈 거에 대해서도 사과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지금까지 연습